이게 맞아.
그래, 요새 그래 이게 맞지 진짜로.
그니까.
아, 진짜 판단력 좋은 사람들하고 하니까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응. 하나. 아, 요셉 스킨 저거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안 예뻐?
입, 솔직히 이쁘긴 함. 어,
이쁘긴 한데 안 어울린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야. 10중 8구야.
응, 맞아, 맞아. 너무 안 어울리? 그게 맞음? 응.
샤먼 콜라보 기원합니다.
이상, 뭔가 진짜 너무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오, 구출하기에는 정말 편하겠군요.
삐삐. 아, 헉,
전 뭔 젠이냐 저거.
헉.
저건 뭔 쓰레기 같은 쟁이야?
그 2층 저격젠인데 저거?
야, 저게 뭐야?
그니까. 2층 저격전.
아, 무서운데.
지렸다.
2층에 골상이 있어도 잡겠다는 의지인데 저거?
아니, 요즘 7T에 박사벤 자주 나오던데.
응?
아, 박사 같은 애들일 수도 있어.
근데 요즘 박사 많이 나오더라.
맞아. 이상한 버프 먹어가지고 무슨 갑자기 박사 버프를 해.
근데 박사 모르겠긴 해. 버프 먹었는데 나는 잘
아, 진짜 박사 너무 싫어요. 아!
없는지 아네. 2층 들어갔어.
아하.
이러면은 그 연결 안 된 거 잡을 필요 없다. 내가 영상도 봐왔거든? 은둔자 상대로 해독 운영 안 당하는 법.
오,
나 스텔스 성공. 이거 천막지감.
어, 뭐야, 나네?
일찍 갔어, 일찍.
응, 응. 나 롤코차.
오케이.
아, 치어리도 오케이.
사실 이거 천막이 지감이야?
형 따라가.
응.
3초? 풀 돌았고?
돌아는 거 확인. 아, 삐삐 못 썼다. 아, 쏘리. 이거 피했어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해독기 본다, 해독기 본다.
나 손절, 손절, 나 손절.
텔!
네. 이거 롤코 이지 있다?
왜 나야?
누나가, 누나가 맛있대.
아, 그 이지로 뛰어보지? 아, 이제 안 되겠네.
어, 지금 가는 중. 헤헤, 찬영이의 출원.
술사에 맞아줘.
진새끼.
<laughs>
내가 때려주면 내가 타지 않을까?
응. 걸어가. 오케이, 굿.
누나 진짜 역시 제5인격이라니까, 누나.
감식은? 다시 나야?
뭐가 제5인격이야?
누나 인격. 누나 술사주랑 힐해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필사주 어디야?
음회.
이거 끝내고 치료하자. 눈치 없는 애야. 어디가?
아잉, 피했지롱.
왜 저래.
그리고 나한테 피리를 불어줘, 누나.
알았어, 알았어.
하기 싫어! 아싸?
개잘 붙이는데?
응? 어, 스킬사 느리다.
어, 미안해. 나 이제 한 대 맞아?
이제 보내주세요.
아니, 방금 쳐맞아가지고 이거 풀 끊겼어.
오케이.
미야.
아, 괜찮아. 다시 주면 돼서.
이걸 잘,
어떡해요? 저 어떡해요? 저 어떡해요? 저 비상.
아, 큰일 났다.
이런 좀 이상하긴. 일단 나 한 대 맞.
큰일 났다.
저한테 맞아요. 여러분 비상. 이거 지감이 어디죠?
지금 천막지감이야.
누나 이거 빨간색 만질 수 있나?
어, 지금 너 앞에 왔거든? 만질게.
으흠. 아니, 아니, 주사 그거 왜 갖고?
나
이라도. 그래서 저거 왜 맞아주는 판단을 하는?
지감은 안 가네요. 다행히도.
다행이긴 한데.
어?
에?
아니야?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laughs> 지갑이다.
아, 쟤 또 가네. <laughs>
이거 주술사 피를 걸어주고 주술사 구출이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볼까, 그러면?
아, 근데 우리 다 너무 멀어.
아, 근데 쟤 지명수야.
어, 안 되겠다.
일단 보냈거든?
응, 일단 내가 갈게, 내가 갈게.
키를? 어, 뭐, 쟤 알아서 뭐, 쟤 뭐, 오스택 있으니까 커버라도 치라 그래.
잠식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응, 응, 39 갈게.
죄송합니다.
너무 멀어.
응.
롤코가 심지어 삼시에 있었어가지고. 아니, 줄서야.
주술사가 어그로 끌고 있다.
줄서야. 지금 맞지 마. 지금 맞으면 안 돼. 가자. 주술사야, 들어가자. 야, 너 낙평. 스택 써줘. 그치?
<clears throat> 아, 주소 맞으면 안 되는데. 나 녹는데.
잠깐만. 0075, 0075. 어디야? 야, 나, 내 피, 그건데.
오, 형 스치면 죽겠다.
어, 해독기 어디 어디 남았지?
이거 일단 일지 중고. 나 일지 내가 돌릴게.
1게이지. 1게이지 남았어. 아니, 난 참지 않아. <laughs> 그냥 해독기 돌려버려. 나 나이 힐 안 해도 돼. 나 이거 어차피 한 대 맞으면 죽는 거라.
아, 구출이란 무엇인가.
이거 이지도 중국이긴 한데. 나 그냥 이지 잡으러 갈게.
냉.
네.
저 구출이 너무 무섭거든요?
아, 괜찮은, 괜찮. 아예 잠식해버려. 잠식해도 돼.
알겠습니다.
으악, 이지텔! 감지근, 감지근.
이거 찬영이 힐 했어야겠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충분히 안 했어도 돼. 아,
굳이 가겠습니다.
그러게.
몇 프로 술사야 거기? 20%?
11%? 이건 그냥 채놓고 해도 되겠다. 뭐.
아, 미친 누나 같이 와야 될 것 같아.
아, 지수 진짜 왜 이래?
누나가 그 뒤에서 그거 해봐. 빈집털이 해봐. 성벽 쪽으로 가봐. 내가 앞쪽으로 내가 가면서 어그로 좀 끌도록 할게.
더블 해야 돼. 이제 줄서 그냥 이지잡으로 간다.
다시 돌아갔다. 여기 있네?
인집처리 합니다.
하게, 나이스.
<laughs> 성공.
아드각이래. 잠만.
어, 저 따라와요. 저.
이러면 그냥 켜도 되긴 하는데. 문대기, 문대기. 이거 이제 슬 텔 돈다.
문 따는 거 주술사한테 맡길까? 내가 일단 그거 하러 갈게.
미치? 어, 나 죽어.
아, 잠깐만. 이러면 그냥 사집 살짝 빼도 할까?
아, 어?
보여줄까? 일단 건드려야 응?
얘 롤코 타고, 아, 롤코란다. 쟤 사지 갔어, 사지.
핑 날라오는데? 움직임
나 자일 없어. 만져줘.
나 저로 뛰어봐.
어디?
주세요.
그 일지 일지.
일지로? 오케이, 오케이.
예, 1, 1.
가는 중.
어그로 어디서 끌어?
야, 나 사지, 사지. 근데 줄사도 여기 있었어가지고 애매하단 말이지. 근데 나 버틸 수 있긴 하.
이거 롤코 타면은 일지까지 직방으로 가.
이제까지 직방이라고?
어. 아마도 이지 꺼놨으면 직방이야.
어, 찬영아, 그거 타면 일지? 어, 이제 안 꺼놨을걸?
아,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텔?
어, 왜 자꾸 나한테 타는 거야?
누나 버텨, 누나 버텨. 걱정하지 마.
못 버텨.
세 명이나 맞아서 버텨. 버틸 수 있어.
아, 너네가 말아줬구나.
어, 어.
어?
아, 나이스. 잘 박았다.
어, 무슨 이거 이겼는데 누나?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줄사만 오면 돼. 줄사 어딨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 저기 있구나.
예.
나이스. 지렸다, 지렸어.
좋습니다.